콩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쁠리입니다. 오늘은 빼빼로 먹으면서 밸런스 게임 <laughs> 해볼 거예요. 이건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 음. 네이버에 밸런스 게임 질문 검색을 해봤는데 제가 또 이런 거 과몰입 잘하거든요. 한번 볼까? 평생 스마트폰 안 하고 살기, 평생 컴퓨터 안 하고 살기. 평생 컴퓨터 안 하고 살기. 어, 근데 나 편집해야 되는데? 아, 그러면 스마트폰은 안 할게요. 편집해야 돼서. <laughs> 그리고 음, 일주일 동안 세수 안 하기, 오 일 동안 머리 안 감기. <laughs> 이거 너무 쉬워요. 오 일 동안 머리 안 감기. 제가 머리를 길게는 일주일을 안 감아봤거든요. 음, 괜찮아요. 이거 너무 쉬워. 모기한테 백방 물리기, 말벌한테 한 방 쏘이기. 어, 이거 너무 어렵다. 어, 진짜 싫어요. <laughs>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사예요. 병원 가서 주사 맞는 거를 진짜 싫어해요. 진짜 어, 어떤 마음이냐면 주사 한 방 놓을 때마다 수면 마취 해주시면, 아, 수면 마취 놓을 때도 주사 맞는구나. 어쨌든 막 그냥 기절하고 싶은 심정인데 하, 진짜 어렵다. 모기한테 백방 물리기, 말벌한테 한 방 쏘이기. 하, 그냥 모기한테 백방 물릴래요. <laughs> 말벌은 전 사망할 수도 있다고 들었거든요. 말벌은, 그리고 말벌한테 쏘이면 해머로 한 대 맞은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따른대요. 그거 안 될 것 같아요. 저 진짜 고통, 저 진짜 고통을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그 수학 시험 맨날 쪽지 시험 봐서 하나 틀릴 때마다 이렇게 때리는 선생님이 있었어요. 벌 세우고. 그래서 저 그거 하기, 그거 맞기 싫어가지고 맨날 백 점 맞았던 애예요. 그리고 하루 한 끼만 먹기. 하루 다섯 끼 이상 챙겨 먹기. 너무 쉽다. 하루 다섯 끼 이상 챙겨 먹기. 음? 아, 근데 둘 다 쉬워요. 저는 하루에 한 끼도 먹을 수 있고 다섯 끼도 먹을 수 있어요. 아, 근데 만약에 여기 적혀있네요. 한 끼 기준이 밥 한 공기 분량이라면 전 한 끼만 먹을래요. 그렇게 위가 넓진 않아요. 음? 평생 여름으로 살기? 평생 겨울로 살기? 음, 너무 쉬워요. 평생 겨울로 살기. 진짜 여름은 전 별로 안 좋아해요. <laughs> 덥고 습하고 전 진짜 겨울이 좋아요. 그리고 대학원생으로 살기, 대학교 십 년 다니고 졸업. 저는 대학원생으로 산다는 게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대학교 십 년 다니고 졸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제가 대학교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다니지를 않았어요. 좀 안 가고 싶으면 안 가고 되게 자유롭게 다녔고 저는 대학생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. 음? 겨울에 에어컨 틀기, 여름에 히터 틀기. 겨울에 에어컨을 틀게요. 더운 거 진짜 못 참고 이불 꽁꽁 싸매고 있으면 되잖아요.
민트 초코 비빔면 먹기, 초콜릿으로 된 라면 먹기. 민트 초코 비빔면, 초콜릿으로 된 라면. 둘 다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방식은 아닌데 그냥 차라리 초콜릿으로 된 라면을 먹을래요. 민트 초코가 많이 먹으면 진짜 속 이상해지거든요. 탄산 없는 탄산음료 마시기, 뜨끈하고 녹은 아이스크림 먹기. 둘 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차라리 탄산 없는 탄산 음료를 마실래요. 차갑게 해서. 음, 녹은 아이스크림 먹는 거 진짜 안 좋아해요. 만약에 천오백 원짜리 아이스크림을 샀어. 근데 한 오 초 만에 녹아버렸어. 그럼 저는 버려요. 왜냐면 그 녹은 아이스크림으로 내 살을 찌운다? 용납 못해. <laughs> 음? 적성에 맞는 일을 해서 월 백만 원 벌기. 나하고 안 맞는 일 해서 월 오백만 원 벌기. 음, 너무 좋아요. 적성에 맞는 일하고 월 백만 원 버는 거. 이게 좋아요. 행복하잖아요. 행복, 행복을 돈으로 살 수 없어. 훨씬 좋아요. 저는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몇 달 동안 월 십만 원 벌었거든요. 그럼 그 십만 원을 다 재료값에 다 썼어요. 그래도 하나도 아깝지 않고 불행하지도 않고 너무너무 행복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적성에 맞는 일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진짜 잘 알아요. 여러분도 꼭 적성에 맞는 일을 하세요. 또 재밌는 거 뭐 있을까? 음, 이런 것도 있다. 지금 바로 일억 원 받기. 오 년에 걸쳐서 총 이만 원, 아, 이억 원 받기. 음, 바로 일억 원 받는 게 낫지 않아요? 그, 그, 그런 게 있잖아요. 금리? 오 년에 걸쳐서 이억 원? 그 물가 상승 뭐 이런 거에 음, 잘 모르겠다. 아니에요. 그런 게 아니라 일억 원을 지금 받아야 돼. 그래서 그걸로 투자를 해야 돼. 그러면 오 년 뒤에 그게 몇 억이 될지 모르는 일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. 음, 월 이백만 원씩 연금 받는 백수, 월 오백씩 급여 받는 직장인. 음, 쉬워요. 월 이백만 원씩 받는 백수가 될 거예요. 저는 진짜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아무것도 안 하면, 일을 안 하면 사람이 이렇게 마음에 병이 든다, 뭐 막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잖아요. 일을 해야 된다, 사람은. 저는 일을 안 하고 살 수 있어요. 꼬박꼬박 이백만 원씩만 주면 저는 할 거 너무 많아요. 그 다달이 막 스티커도 사 모으고 실도 사서 막 자수도 하고 그냥 소소하게 그렇게 살아도 저는 좋아요. 진짜 행복하다 그거 생각하면. 음, 이런 질문도 있어요. 온몸에 털나기, 몸에 털 하나도 없기. 이거 진짜 어려워요. 온몸에 털나기, 몸에 털 하나도 없기. 아, 근데 여러분 이거 보여준다는 게 깜빡했다. 조명 샀거든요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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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불빛 보이시죠? 제가 산 거예요. 볼래요? 얼마나 신기한지? 왜 안 켜져?
보세요. 음. 여기가 버튼이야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껐다가 켤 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판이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삼 단 가능. 삼 단계로 해서 삼 단계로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밝기도 좀 더 높이고 이렇게 뭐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요. 저는 근데 조금 더 주황빛이 들어가는 게 좋아서 어, 여기 좋아서 이렇게 또 이걸로 막 조정할 수 있어요. 예쁘죠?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. 어쨌든 조명을 샀어요. 어머, 내가 이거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온몸에 털나기, 몸에 털 하나도 없기. 그냥 몸에 털 하나도 없기 할래요. 온몸에 털이 나면 나 요즘에 하루살이도 많던데 하루살이 막 박히고 이러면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. 막 벌레들이 막 박혀서 어디에 숨었는지도 모르고 그냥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차라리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. 랜덤으로 다시 태어나기, 지금 그대로 살기. 랜덤. 그래서 저는 지금을 선택하겠습니다. 지금이 제일 행복한 때인 것 같아요. 음. 음, 이거 어렵다. 세상 사람들 모두가 나한테만 말하기, 아무 말 안 걸고 듣지도 못하기. 세상 사람들 모두 나한테만 말한다. 아니면 내가 사람들한테 말 못 걸고 듣지도 못하고. 아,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고 내가 듣지도 못하고.
내가 듣지도 못하고. 하, 진짜 싫다, 둘 다. 세상 사람들이 나한테만 말하는 거는 하, 진짜 기빨릴 것 같아요. 근데 아무것도 내가 듣지를 못한다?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듣도 듣지도 못하고 아무한테, 아무도 나한테 말을 안 건다? 진짜 너무 외롭겠다. 음, 어떡해. 왜 선택하지? 둘 다 같은 크기로 싫어요. 음, 그나마 선택하라고 하면 어렵지만 그냥 아무도 말 안 걸고 듣지도 못하기 선택할래요. 그게 더 그냥 내 심신 안정에 좋을 것 같아. 응, 차라리 심리에 좋을 것 같아. 나 나한테만 말하면 진짜 나는 쉴 수도 없이 말만 들어야 되잖아요. 혼자 있을 시간도 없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음, 평생 집 안에만 있기? 평생 집 없이 밖에서만 살기. 너무 쉬워요. 평생 집 안에만 있기. 이거는 너무 쉬워요. 저는 모든 게 다 공급된다면 집에서 그냥 계속 있어도 상관없어요, 진짜. 음? 백억이 당첨되면 가족과 애인한테 말하기, 나 혼자 알고 멀리 떠나기. 백억 당첨되면 저는 말할 거예요. 엄마한테도 말하고 통통요정한테도 말하고 제 동생한테도 말해가지고 조금 나눠주고 그럴 거예요. 왜냐면 돈을 쓰더라도 이렇게 좀 같이 써야지 나 혼자 어디 뭐 도망가가지고 쓰면 재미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.
그냥 되는 순간 야, 니네 우리 집으로 다 모여 이래가지고 <laughs> 나 지금 당첨됐다. <laughs> 음, 여기까지 할까요? 밸런스 게임 또 재밌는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음, 밸런스 게임 질문이 이렇게 다양하지가 않네? 근데 대체로 좀 난이도가 어렵진 않았어요. 나한테 어려운 질문을 달라. 제 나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추워 보일 수도 있는데 바움부스가 너무 더워서 지금 딱딱 좋아요. <laughs> 나시가 너무 쾌적하게 촬영할 수 있어. 제가 원래 머리가 진짜 빨리 자라는 스타일이거든요? 근데 이번에 앞머리가 너무 빨리 안 길어. 제가 너무 기다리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쵸? 이렇게 같이 다 같이 이렇게 길러서 살짝 이렇게 뻗치는 스타일 하고 싶어요. 태슬 컷 해가지고. 요즘 또 다시 원래 그동안 되게 얌전한 귀걸이 했잖아요. 또 다시 좀 이렇게 좀 그래도 존재감 있는 귀걸이에 꽂혀 있어요. 여러분 제가 어떤 귀걸이들을 샀는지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. 보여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. 진짜 재밌을 거예요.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밸런스 게임 해봤고요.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. 오늘 여기까지. 안녕 안녕. 안녕 안녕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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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